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구약 810페이지 시편 12편 1절부터 8절까지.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코로나 하루 확진자가 40만 명을 넘어섰고 드디어 누적 확진자가 800만을 육박하더라고요. 안 걸리는 게 기적이죠. 걸려도 전혀 이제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서론은 시편 12편 역시 다윗의 시입니다. 본시에서는 보다 상세하게 이 세상 속에서 악인의 악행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악한 자들의 소행을 견뎌내야 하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특히 하나님의 율법인 말씀을 통해 훈련받음으로 세상 속에서 능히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직자 절반이 나오니까 교회가 꽉 차잖아요. 자, 첫 번째, 고통 중에 여호와께 구하라. 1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인생 중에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예, 충실한 자를 원어로 에모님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자.
한때 황해도 안악골의 호랑이라고 불렸던 깡패가 있었습니다. 김익두라고. <clears throat> 그러다가 선교사의 전도를 받고 이 사람이 회개를 하게 돼요. 그러고 나서 아는 사람들한테 전부 부고장을 돌렸어요. 김익두는 죽었다. 근데 그게 사람들이 막 기뻐한 거예요. 아, 그 깡패놈 죽었구나 하고. 그리고 장례식에 왔는데 이게 장례식이 아니고 세례식이었어요. 1900년대 초 한국 교회 부흥을 이끈 중요한 인물이자 목사님 중에 한 분입니다. 제가 얼마 전 다음 검색하다가 김익두 목사님 검색을 했는데 김익두 목사 외손자가 탈북을 해서 우리나라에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서 이제 제가 찾아봤더니 이분이 왜 탈북을 했냐? 일단 1950년에 김익두 목사님이 인민군에 의해 총살을 당해요. 그때 수천 명이 총살당한, 이제 말하자면 한마디로 우리말로 말하면 반공이잖아요. 이게 반대. 그게 이제 어쨌든 그런 집안 출신이 그 집안도 뭐 그렇겠죠. 근데 이 외손자가 퇴근을 하고 야근을 하고 뭐 이렇게 자루 하나를 도둑질 했나 봐요. 어떻게 이제 뭐 차를 봤는데 거기에 이제 푸대가 하나 있어서 보니까 뭐 닭이 막 좀 들어 있었나 봐요. 막 푸대가. 그걸 갖고 와서 이제 딱 보니까 꿩이었던 거예요. 꿩 18마리. 그걸 이제 거기서 그 동네 사람들한테 싸게 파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음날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막 직장부터 해갖고 막 온 동네가. 그 꿩이 어떤 꿩이냐? 위대한 김정일 수령 동지께서 그 측근, 최측근 간 그 뭐라고 해야 돼요? 그 도당 간부들에게 김일성 생일인가 자기 생일 선물로 주려고 직접 잡은 거래요. 근데 그걸 이 김익두 목사 외손주가 모르고 훔쳐다가 다 팔아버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먹어버렸으면 끝인데 그걸 이제 장마당에 대다 팔다가 이제 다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딱 어떤 얘기가 도냐면 일단 훔친 놈은 총사령이라고. 이게 이제 막 소문이 나니까 이제 본인은 이제 뭐 모른 척하고 다녔는데 이게 이제 얼마 있어서 이제 경찰들이 잡아간 거예요. 잡혀가지고 경찰서 갔는데 이 사람들 이제 왔으니까 뭐 한 2m 되는 막 그 담이 있으니까 그냥 놔두고 이제 들어갔는데 거기 이제 자기가 닭 팔았던 사람들이 막 보면 손가락질하고 아 죽었구나 하고 그때 이제 뛰어서 담튀기 해갖고 뭐 어쨌든 어쨌든 해가지고 이제 탈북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이 거의 잡힐 위기 때, 위기가 몇 번 있었을 거 아니에요. 탈북 과정에서. 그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살려주시면 다시는 도둑질 안 하겠습니다. <laughs> 참, 그러니까 김익두 목사님의 외손주가 탈출했다니까 참 그렇더라고요. 북한이 진짜 복음 없어져가지고요. 자, 오늘 의인이 끊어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지금 북한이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김익두 목사님의 손자라 그런가 기도할 수 있는 그 힘은 있었나 봐요. 북한에서는요, 소 잡아먹으면, 잡아먹다 걸리면 총살이라네요. 소보다, 사람 목숨보다 소가 더 귀하다는 거예요. 자, 악한 이웃들의 거짓된 말로 인한 고통입니다. 시편 12편 2절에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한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다윗은 의인이 거짓과 아첨을 말하는 이웃들로 인해 당하는 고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짓된 언어는 인간들의 기본적인 관계성을 파괴함은 물론 사회적으로도 사회의 기강을 파괴하는 등 매우 심각한 인간사회 해악입니다. 악인들은 거짓을 말해요. 우리 국가 간에도 그렇잖아요. 지금 코로나가 어디서 터졌어요? 근데 중국은 인정해요? 뻔한 거짓말 안 해요. WHO는요? 세계보건기구도 중국이다라고 말을 못해요. 왜요? 중국에서 10년 동안 11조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WHO에 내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러시아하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터졌는데 러시아 제대로 된 정보를 얘기해요? 안 해요. 뭐 이렇게 대충 소식 들어보면 러시아 전차와 군용차에서 뭐 천 몇백 대가 하고 뭐 10,000명이 넘게 죽었다 그러는데 본인들은 완전 축소해서 얘기하잖아요. 중국도 코로나 완전 종식된 것처럼 얘기하는데 지금 또 확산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주의나 이런 독재 체제는 언론을 자기들이 장악하니까 거짓을 자꾸 얘기해요. 그걸 믿고 있어요. 중국에서 한때 한국을 굉장히 막 그 뭐라고 해야 돼요? 했던 내용이 있어요.
지들이 그러면서 우리한테 공자도 한국 사람이다, 전부 한국 놈들은 다 한국 것이라 그런다. 한국에서는 공자가 한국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두 명 있을까? 거의 없어요. 중국 내에서 희한하게 반한 감정이 터지면서 자기들이 낸 소문하고 언론 플레이로 그게 완전히 퍼지는, 우리나라는 전혀 모르는 얘기인데 중국에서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혐한 분위기가 퍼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거짓을 말하면, 이게 이제 관용 언론이나 이런 데까지 말하면 그걸 그대로 믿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4절에 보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미로다. 분명히 3절에 여호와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다윗은. 그러나 악한 자들은 말하길 뭐라고 해요? 내 입으로 내가 말하는데 누가 뭐라고 할 것이냐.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내 입술은 내 것이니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냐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교만함의 실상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고통 중에 여호와께 구해야 돼요. 시인은 악한 이웃의 입술로 인해 고통받으면서 그것을 가슴 아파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70일 기도할 때, 새벽 기도할 때 그거 끝나면 어떤 귀인이 짠 나타나가지고 이름터 누수 문제가 딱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그러고 나서 한 군데 잡았거든요. 그랬는데도 계속 지금 나왔잖아요. 어저께 전화를 했어요. 가나설비 한번 와주셔야 되겠다. 근데 바로 왔어요. 오후에. 그래가지고 잠깐 보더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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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더니 아, 이쪽 온수라고 302호. 내일이나 자기가 시간 되는 대로 한다고 하더니 오늘 또 갑자기 아침에 연락 와갖고 오늘 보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왔는데 아, 분명히 그거 같은데 이게 압력은 거의 안 나오고 이거 삐삐삐 하는 거 갖고 이제 아, 이것만 같다고 하면서 이제 싱크대하고 문 바로 앞에 거기를 한번 파봐야 되겠대요. 무슨 짓을 하더라도 좀 한번 잡아보라고. <laughs> 그랬더니 알겠다고 그걸 파는데 제가 그 사이에 이제 한일 중계를 갔어요. 구원의 길이나 한판 그리려고. 그랬더니 김은석 집사님이 딱 있네요. 아, 지금 저기 이름터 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아, 본인이 가보겠대요. 지금 어차피 저쪽으로 갔는데 들렸다 간다고. 그래갖고 제가 이제 나중에 와봤더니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양쪽을 팠는데 김은색 집사님이 아, 이쪽이 이게 조인해갖고 여기가 한 대다 하니까 이제 거기를 파봤더니 그 노란 관이 301호도 그랬거든요. 그게 옛날 관이래요. 그 노란 관. 요즘은 안 나온대요, 그게. 근데 그거 맞는 걸 해야 되는데 엑셀 파이프 엘보를 쓰니까 거의 그게 나중에 가면 샌다네요. 거의. 딱 보니까 이제 그게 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거는 잡았어요. 오전 안에 그걸 딱 덮어버리고 다 서너 시간 만에 얼마예요? 60만 원인데 5만 원 깎아드리겠습니다. 야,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반나절 만에 50만 원이라. 뭐 한 거는 누수 이렇게 검사 좀 하고 그 다음에 거기 파고 이렇게 한 건데 기술자는 기술자죠. 근데 아깝진 않아요. 그 정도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와서 검사만 몇 번 하고도 40만 원씩 받는데, 근데 야, 만약 이 사람이 일이 계속 있으면 하루에 50에서 100은 번다는 거 아니에요? 막 그런 일만 계속 있으면, 일만 계속 있으면, 그러면 열흘이면 500에서 1000. 야, 아니 뭐 그 이상 혼자 다녀요. 그거 생각해 보니까 돈 쉽게 <laughs> 버네. 이제 야, 기술이 그렇구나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어쨌든 일이 뭐 계속 있진 않겠지만 웬만한 직장인보다 훨씬 낫잖아요. 이제 어쨌든 이제 그냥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래, 기술, 특별한 기술 하나만 있어도 이 사람도 잘 잡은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분도 벌써 몇 번 왔다가 이제 두 군데 이제 딱 잡았는데 301호 하나, 이번에 이제 딱 잡히면 아, 이제 할렐루야죠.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께 구하는 게 가장 빠른 것 같긴 해요. 만약 제가 고집대로 그냥 계속 그 첫 번째 설비에다가 맡겼으면 아마 난리 났을 거예요. 이 사람 와갖고 자꾸 저쪽 베란다를 다 까야 된다고. 그 사람 말대로 했으면 벌써 몇백 깨져도 깨졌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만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여호와의 개입하심으로 얻는 문제 해결입니다. 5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다윗은 악한 자들의 행위를 하나님께 고발한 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내용을 기억해냅니다. 다윗은 항상 말씀 가운데 거해요. 왜냐? 항상 소통하니까. 그 말씀은 연약한 자들, 가련한 자들이 탄식하면 하나님께서 일어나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계속 그런 도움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이 탄식하며 간구할 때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웃을 행하는 악인들은 그들의 교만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대적하지만 그 악인들에 의해 핍박당한 의인들은 이렇게 그들의 상황을 아뢰 곳이 있는 겁니다. 우리의 최고 큰 특권은 최고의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곤란을 당할 때 구원을 청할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라. 탈북자들이 그러더라고요. 뭐 집에 누가 도둑질 해가도 그걸 신고할 데도 없고 그걸 하지도 않는데요. 더 웃기는 거는 안전부 위원들은 안전하게 강탈해가고, 뭐 보위부 위원들은 막무가내로 강탈해가고, 군인들은 강압적으로 강탈해간다네요. 말을 못한대요. 만약 군대가 무슨 훈련을 한다 그러면 밤에 와서 뭐 개고 닭이고 막 가져가는데 손을 쓸 수가 없대. 일반인들은 아무 힘이 없으니까. 한마디로 도움을 요청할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내가 구할 때가 있고 부르짖을 때가 있고 할 때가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죠. 얼마나 좋아요. 아프면 119 부르면 뭐 119 와서 돈도 안 받아요. 저도 119 딱 한 번 신세 져봤잖아요. 예, 휴가 갔다가 <laughs> 떨어져 갖고. 그래서 제가 아, 119가 이런 차구나 알았죠. 얼마나 좋아요. 진짜 복지 잘 돼 있지. 참, 복음과 함께. 그래서 오늘 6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탄식을 들으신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구체적인 방편에 대해 언급합니다. 어저껜가 그저껜가 도연이한테 연락이 왔는데 보겸이가 유튜브에 뭘 올렸대요. <laughs> 그래서 집사람이 보니까 우리 집 그 거실 뭐 막 보겸이 놀고 막 난장판 막 빨래다 뭐다 이불에다 막 거기다가 저 밥을 청승맞게 먹고 있는데 그걸 찍어갖고 저는 김보겸입니다 해갖고 이걸 아니 유튜브에 올렸어요. 저는 김보겸입니다 해갖고 기가 막혀서 아니 얘가 어떻게 올렸지? 그래갖고 이제 도연이가 알려줘갖고 그걸 이제 삭제를 했는데 뭐 안 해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굳이 뭐 보여줄 것도 아닌데 기가 막힌 거예요. 저것이 어떻게 했지? <laughs> 희한해요, 희한해.
그걸 또 본 도연씨도 또 대단해요. 이게 뭐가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 아름다운 교회와 이 뭐 유튜브와 우리가 자꾸 들어가고 하는 데는 이 하물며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게 파수망이라고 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안테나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되는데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관이 7번 단련한 은 같다. 순결하다는 말은 깨끗하다기보다는 말씀이 가지는 완전성과 무오성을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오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7번 단련한 은 같다는 것은 7은 뭐예요? 완전수예요. 그래서 일주일 7, 이 완전수, 6은 불완전수. 그래서 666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안 좋은 수란 얘기예요. 불완전, 마귀를 상징하는 수가 6개니. 자, 그래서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말씀만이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제가 역사상 실패할 수밖에 없고 할 수 없다라는 것에 도전해 성공을 이뤄낸 많은 사람들 중에 유명한 사람들만 한번 뽑아봤어요. 샌드라 데이 오코너, 미국 대심원의 첫 여성 법관. 로스쿨 졸업 후 변호사로 취직하지 못했으며 유일하게 제안받은 직업이 법률 서기였습니다. 근데 첫 여성 법관이 됐어요. 대심원에. 마이클 조던, 전 시대를 통틀어 세계 최고의 농구선수. 그러나 고교 재학 시절 그는 학교 농구팀에서 탈락했었다 그래요. 루트비히 반 베토벤, 명실공히 세계가 인정한 유명 작곡가. 어린 시절 음악 선생님으로부터 재능이 없다는 평을 들었습니다. 실제로 그 선생은 베토벤에게 작곡가로서 전혀 희망이 없었다고 말했다 그럽니다. 월트 디즈니, 세계적인 만화가이자 영화 제작자인 그는 젊은 시절 캔사스시에서 신문 편집자로 일하는 충고를 받았습니다. 당신은 창의적이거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전혀 없다는 평을 들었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세계적 과학자가 된 그는 10살 때 뮌헨 교장으로부터 너는 절대로 제대로 자라지 못할 거라는 가혹한 말을 들었습니다. 비틀즈, 1962년 데카 음반회사는 무명의 그룹인 비틀즈와 함께 일할 기회를 차버렸습니다. 그들의 사운드와 그런 방식의 기타 연주가 싫다는 이유로 이 무명의 음악가들은 그 후 전설적인 뮤지션들이 됐습니다. 토마스 에디슨, 전기 축음기 외 100여 가지 이상의 유용한 발명을 한 에디슨은 어린 시절 교사로부터 너무 바보 같아서 가르칠 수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스티브 잡스, 애플 컴퓨터를 설립하기 전 스티브 잡스가 개인용 컴퓨터에 관심을 갖고 있을 때 아타리와 휴렛 패커드로부터 입사를 거부당했습니다.
헤이, 우리는 당신 같은 사람은 필요 없다. 당신은 아직 전문대학도 마치지 않았다. 그래서 잡스는 아이디어를 혼자 추구했고 결국 애플사는 초기 사업연도에 250만 달러가 넘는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리고 무엇이 되고 싶든 간에 당신은 할 수 있다. 윌리엄 워드가 아래와 같이 말한 것처럼 당신이 믿을 수 있다면 당신은 얻을 수 있고 당신이 꿈꿀 수 있다면 당신은 될 수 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은 열릴 것이다. 7절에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이 고통으로 인해 간구할 때 말씀으로 단련하시고 지키시고 보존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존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저는 이빨 때문에 병원을 한 번씩 갔는데 또 가는데, 야, 이빨 좋은 거 보면 부럽더라고요. 전에 이쪽 이빨을 뺐는데 얼마 전에 이쪽으로만 씹다 보니까 제가 이틀 연속 고기를 먹었어요. 그랬더니 여기도 아프네. 이쪽은 이빨이 하나가 빠져갖고 안 씹히고 <laughs> 앞으로 씹어봤어요. 앞니로. 야, 이쪽으로 그냥 이거 씹히지도 않는 거 앞니하고 이쪽으로 한 3일을 그렇게 씹었다니까요. 이제 또 이쪽 이제 괜찮아져갖고 또 이쪽으로 씹는데 요즘 조심해요. 고기도 잘 안 먹고. 보존한다. 우리 신체가요 보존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문화재나 이런 거 보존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인생을 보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인이 간구할 때 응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6.25 전쟁 후 울산에서 동태장사하며 사는 김씨 아주머니 소원은 죽기 전에 성전 하나 지어 봉헌하는 겁니다. 동태장사하면서 그냥 소원이 성전 봉헌이었어요. 동태장사 해갖고 성전 봉헌이 되겠어요. 근데 10년째 되던 어느 날 한 할머니가 동전꾸러미하고 골동품 같은 걸 하나를 주고 동태 한 개짝을 사간 거예요. 근데 이 골동품이 당시 굉장히 비싼 거였어요. 가져가 보니까 이게 600만 원 당시. 이걸 팔아가지고, 근데 며칠 후에 꿈에 울산 아파트 앞바다 자갈밭이 보이더래요.
울산 앞바다에 자갈밭이 왜 보이지? 이제 하고 이제 그냥 넘겼는데 다음 날 부동산 운영하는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저 울산 아파트 자갈밭이 평당 5,000평이 매물로 나왔는데 한 평에 300원씩 사가라더래요. 그래갖고 150만 원에 그 큰 땅을 매입을 한 거예요. 600만 원을 골동품으로 벌었는데 150만 원. 근데 이게 몇 개월 뒤에 29억 원이 됐대요. 거기가 그 유명한 자동차 회사가 들어선 거죠. 그래가지고 동태장사로는 평생 하기 힘든 걸 응답받아가지고 성전을 봉헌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태장사하는 할머니 아마 꿈이 마음이 확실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내년이면 10년입니다. 딱 10년. 여러분이 동태장사보다 <laughs> 못하진 않을 거예요. 내년에 대박이 터질 겁니다, 아마. 그래서 꾸준히 기도하는 게 중요해요. 더 중요한 거, 은혜 받는 게 더 중요해요. 기도하고도 불신앙하면 안 되잖아요. 8절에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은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지금 악인들이 날뛰잖아요. 온 세계가 난리잖아요. 결론은 악한 이웃들로 인해 고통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그 상황을 아뢰며 기도하는 자세. 근데 사실은 이건 다윗이 그 고통받을 때지만 우리는 복음 시대에 살고 있어요. 모든 걸 복음의 눈으로 보고 복음의 눈으로 재해석하고 복음의 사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그 말씀으로 단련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성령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이룸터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